할렐루야. 당회장님 설교를 통한 늘 말씀의 생활화로 믿음 성장하실 줄 믿습니다. 이번 주 당회장님께서는 하박국 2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현실의 상황에 부딪힐 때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을 통해 어떠한 신앙의 자세를 견지해야 할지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것을 첫 번째 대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를 통해서 현실의 상황에 초조해하지 말고 모든 상황과 환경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두 번째 대지 믿음으로 살아가라를 통해서는 이러한 기다림의 이유는 의인이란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며 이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마지막 대지 하나님 앞에 잠잠하라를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하라는 본문 말씀처럼 세상의 소리를 멈추고 하나님께만 집중할 때 주님이 인도하시는 축복의 삶을 살게 되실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. 자, 이제 이번 주 문제와 정답자 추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 오직 믿음으로 기적이 일어납니다. 할렐루야. 네, 정답 확인하는 시간입니다. 1번 문제 난이도 별 2개 문제인데요. 이번 주일 말씀의 제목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4번입니다. 2번 문제 난이도 별 3개 문제. 이번 주일 본문 말씀은 어디일까요? 정답은 3번입니다. 하박국 2장 20절. 3번 문제입니다. 난이도 별 3개 문제인데요. 주일 말씀 세 가지 본문 대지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2번입니다. 의인의 삶을 살아가라. 4번 문제입니다. 난이도 별 2개 문제. 첫 번째 대지의 요약으로 참고 본문 시편 37편 7절, 하박국 2장 1절과 3절 공통으로 나오는 우리 신앙의 자세에 대해 가장 어울리는 단어는 무엇일까요? 정답은 1번입니다. 기다린다. 5번 문제입니다. 난이도 별 2개 문제인데요. 두 번째 대지 요약으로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이 나오는 요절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1번입니다. 하박국 2장 4절. 마지막 문제 난이도 별 4개 문제, 주관식 좀 어려운 문제인데요. 마지막 대지에 소개된 최연아 선교사님의 고백으로 아래 동그라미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? 누군가 선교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선교는 나 자신이 뭐뭐뭐 하는 과정이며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며 매일 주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다. 정답은 나 자신이 바뀌는 과정, 네, 바뀌는입니다. 할렐루야. 할렐루야. 당회장님 설교와 함께하는 말씀 프로젝트 4월 25일 정답자 추첨 시간입니다. 이번에 총 댓글 달아주신 분은요, 67분입니다. 우리 은일 목사님 정확하게 표시해 주시고, 네, 그럼 바로 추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김영숙 전사님 공정하게 최첨단 시스템 잘 돌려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몇 번인가요?
네. 1번.
1번입니다. 1번 김아리. 네, 김아리님 축하드립니다. 할렐루야.